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 이찬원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수백만 원의 옷을 입었지만 이찬원은 영탁과 임영웅 옆에 서 있을 때 여전히 열등하다. 기질은 별로야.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사랑의 콜센터의 탑육 멤버들의 사진이 시청자들의 시선을 끌고 있다. 이찬원은 수천만 원 상당의 양복을 입고 네티즌들의 주목을 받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영탁과 임영웅 옆에 서 있을 때 상당히 열등하다는 네티즌들의 평가를 받았다. 그들은 영탁과 임영웅의 외모가 남성적인데 이찬원은 밝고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뭔가 기질에 적합하지 않았다고 했다. 이찬원은 스물여섯 살이었지만 여전히 고등학생의 얼굴을 가지고 있고 영탁과 임영웅 옆에 서 있을 때 더욱 분명해졌다. 두 형의 남성다움과 성숙함이 이찬원의 밝고 귀여운 외모를 더욱 돋보이게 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 팬클럽 찬스가 선행을 보였다. 사랑이 달팽이는 이찬원 팬클럽 찬스 후원으로 서울, 대구, 경북 지역 청각장애 어르신 백 명에게 보청기를 지원한다고 삼 일 밝혔다. 이번 보청기 지원 사업은 작년 이찬원 팬클럽 찬스가 이찬원의 생일을 기념해 전달한 후원금으로 진행된다. 지원 대상자는 독거노인 지원재단 협조로 선정된 육십오 세 이상 청각장애 어르신 백 명이다. 서울 스물다섯 명, 대구, 경북 지역 칠십오 명의 어르신에게 청력검사 후 보청기를 지원한다. 이들은 지정한 일자에 각 지역의 지역자활센터 및 재가노인 돌봄센터에 방문해 청력검사 후 보청기 착용을 지원받는다. 사랑이 달팽이 관계자는 난청으로 치매 발병률이 다섯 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난청을 방치하면 대화는 물론이고 티비 시청도 어려워진다. 이번 지원으로 많은 어르신들이 가족 및 사회와 소통할 수 있기를 바라며 어르신들이 많이 좋아하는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노래 또한 즐겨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다른 뉴스입니다. 이찬원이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했다. 지난 삼 일 뉴에라 프로젝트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도전 스타 뽕든벨 과연 뽕든벨을 울릴 팀은 후보 사, 히또라인 이찬원. 오늘 밤 열 시 뽕숭아학당 본 방, 사, 수라는 글과 함께 이찬원의 촬영 비하인드 사진이 공개됐다. 사진 속 이찬원은 자리에 앉아 먼 곳을 응시하고 있다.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우수에 젖은 눈빛을 발사하는 그는 훈훈한 외모를 자랑하고 있어 눈길을 끈다. 한편 이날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오십삼 회는 트롯맨들이 친구들과 팀을 이뤄 퀴즈 대결을 벌이는 스타 뽕든벨을 통해 레전드 웃음을 선사했다. 이찬원은 희재, 도경완, 제이슨과 히또라인으로 한 팀을 이뤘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